여러분, 혹시 달콤한 감 대봉 좋아하세요? 떫은 맛은 쏙 빼고 달콤함만 가득한 그 맛. 오늘은 이 감 대봉이 얼마나 우리 몸에 좋은지 아주 재밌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효능. 감 대봉은요, 비타민씨 덩어리예요. 감기, A 콧물 훌쩍거릴 틈도 없이 쌩쌩하게 만들어주죠. 면역력 쑥쑥 올려주는 건 기본. 두 번째, 감 대봉은 항산화 효과도 짱이에요. 피부 노화 안녕. 촉촉하고 탱탱한 피부 감 대봉이 책임져 줄 거예요. 세 번째, 변비 탈출. 감 대봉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준대요. 화장실, 이제 무섭지 않아요. 마지막으로 감 대봉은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는 사실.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에 효과적이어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대요. 어때요? 이쯤 되면 감 대봉 안 먹을 이유가 없겠죠? 맛있는 감 대봉, 오늘 당장 드세요. 건강도 챙기고 맛있는 행복도 누리세요.